네, 안녕하세요. 엔제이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생방을 찍어볼 건데요. 제가 이번에 좀 게임이 안 돼가지고 이번에는 좀 영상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엔제이티비 그 일정을 말해드릴게요. 일단은 화목 중에는 제가 화, 목, 토, 일 중에서는 두 편은 무조건 찍겠습니다. 매주 일. 제가 또 라이브는 처음이기 때문에 제가 좀 많이 떨거든요. 그러니까 양해 좀 많이 해주시고, 제가 마크를 안 하기 때문에 또 다른 게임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마크 말고 또 다른 게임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른 것들을 제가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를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지금 11시 35분이어서 지금 많이 지금 시간이 늦었는데 저는 지금 현재까지 지금 방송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화수금 중에서는 한다고 말했죠? 그 중에서 무조건 두 편을 하겠다고 제가 말해드렸죠? 몇 주일은 절방할 수가 있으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영상에 불어 넣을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체리 유튜브에 체리님 있죠? 그분은 제 친구예요. 제가 체리 유튜브 체리님 채널에서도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이랑 댓글 많이 남겨드릴게요. 자, 오늘은 별거 아니었죠. 조금 실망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그냥 영상을 그냥 설명해 주신, 아니, 그냥 영상을 그냥 설명해 준 거기 때문에 너무 아까워하시지 마시고 그냥 저는 이대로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